친칠라의 털 떡짐은 전혀 좋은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개집, 음, 은신처가 개집인 것 같고, 어, 한 마리 보입니다. 지금 일본 원숭이 한 마리 보이는데, 아, 이러면은 굳이 전시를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또 들긴 합니다.
추가적으로 여우, 돼지, 기니피그, 미어캣 등 종특이적인 행동을 끌어내는 환경 설계가 전반적으로 부족해 동물들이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굉장히 아쉽게 다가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스쳐간 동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추천해주신 전라남도 나주시에 위치한 동물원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데 지금 들리는 소리만 봐서는 아마 앵무 위주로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살짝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주위 환경을 봐서는 동물원을 하기는 또는 동물을 키우기는 굉장히 좋은 환경으로 보입니다. 어, 차도 많이 안 다니고 공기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리자면 전라남도 나주시에 위치한 동물원으로 도시 외곽에 위치해 있어 외부 소음이 적고 공기도 비교적 쾌적하게 느껴졌습니다. 또 타 동물원에 비해 친근한 느낌이 들었고 앵무부터 여우, 악어, 흑고니 등 생각보다 다양한 동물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매일 하는 거죠. 동물원을 다녀와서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을 나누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항상 그렇듯 저희의 리뷰 영상은 저의 개인적인 시선으로 동물원을 리뷰하며 악의적인 마음과 편집이 전혀 없다는 것도 함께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항상 좋았던 것을 먼저 이야기하기 때문에 좋았던 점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동물들을 위한 환경입니다. 현 동물원에서는 다양한 조류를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특히 다이아몬드 비둘기는 저도 현장에서 처음 접한 종이라 관람 기회 자체가 뜻깊었습니다. 종 다양성 전시는 관람객이 서식, 행동, 생태의 차이를 비교해 이해할 수 있게 해서 교육 효과를 높여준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비닐하우스 구조에 식물 관리가 병행되어 전반적으로 매우 따뜻하고 습한 환경이 유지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환경은 앵무들의 본 서식 환경인 열대, 아열대권의 적절한 습도와 온기가 개체들에게 유리하게 적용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거기다 앵무 사육장에는 여러 굵기 및 재질의 횃대가 다양하게 제공되어 있었고, 이것은 그립, 균형, 발가락 사용을 다양화해 자연스러운 발, 다리 근육 사용을 촉진할 수 있어 좋게 보았습니다. 여기까지가 좋았던 점이었고, 지금부터는 현 동물원을 관람하면서 다소 아쉬웠던 점을 하나씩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육관리입니다. 몇몇 앵무들에게 자해 흔적 및 징후가 보였고, 이것은 장기적인 스트레스, 부적절한 환경, 영양 및 자극 결핍과 연관된 신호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또 몇몇 개체들은 좀 스스로 좀 자해를 하는 현상을 좀 보입니다. 이런 자해하는 현상 친구들을 보면은 이렇게 자해를 했을 때 오염된 환경이면은 세균들이 들어가기 너무 쉽거든요. 개체한테도 좋지 않을 수 있고, 이런 가장 큰 이유가 자신의 욕구를 또는 스트레스를 풀 만한 곳이 없기 때문에 자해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따라서 인지, 감각, 행동 풍부화가 주기적으로 제공이 되었으면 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단독 사육 중인 일본 원숭이에도 동일하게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개집, 음, 은신처가 개집인 것 같고, 어, 한 마리 보입니다. 이제 일본 원숭이 한 마리 보이는데, 한 마리 외에는 여러 가지 인형들로 조금 외로움을 달랠 수 있게 유도하지 않았나. 하지만 달래지진 않을 겁니다. 사회성을 가진 개체들한테 한 마리 있다는 거는 너무 가혹한 환경이에요.
그리고 닭장을 제외한 대다수 사육장 바닥이 뜬장 또는 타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이러한 바닥은 청소, 배수 관리에는 유리하지만 개체들에게 족저염, 피부염, 관절 부하의 위험을 높일 수 있고 흙을 밟는 것만큼 개체에게 안정감을 주는 건 없다고 생각하기에 흙, 모래와 코코피트 등 자연 기질의 바닥재를 병행해 휴식과 파기, 탐색 행동을 가능하게 한다면 더욱 좋은 환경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거기다 현 동물원은 앵무 전시구역 바닥에 떨어진 사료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렇게 비닐하우스와 식물로 구성된 고온다습한 환경에서는 들쥐들이 들어오게 된다면 중소형 앵무들에게는 직접적인 위험이 될 수 있고 또 여러가지 병원체를 전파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지금도 힘드시겠지만 더욱 주기적인 관리가 필요해 보였습니다. 아, 또 로리과 앵무들에게는 알곡 사료를 급여하고 계셨는데, 로리과 앵무는 주로 과일, 꽃을 먹는 종이기 때문에 과한 알곡 급여는 소화장애, 영양 불균형, 비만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꼭 로리 전용 사료를 급여해 주시길 바람입니다. 현 동물원에서 저도 처음 보는 것이 또 하나 있었는데 바로 카이만 악어와 수생거북의 합사였습니다. 알아보니 미국과 브라질 등 해외에서도 카이만과 거북이 합사 환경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다만 차이는 확실히 있어 보였는데 공간이 넓고 구조를 정교히 분리하고 주둥이가 짧은 카이만 입에 들어가지 않을 두껍고 큰 거북을 합사한 해외와 달리 현 동물원에서는 면적이 넓지 않고 카이만 입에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의 거북이 동일 수역을 공유하는 모습이어서 포식 외상 위험이 심히 걱정되었습니다. 직원분께서는 지금까지 문제가 없고 괜찮다고 하셨지만 그렇다고 포식과 피식 위험이 사라지는 결론을 내리기는 어렵다고 생각했습니다. 합사를 계속 유지하고 싶으시다면 거북 전용 은신처를 분리하고 더욱 세심한 모니터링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또한 같은 공간에 악어 박제가 전시되어 있었는데 동물 박제에는 방부 처리된 화학제가 고온다습 환경에서 방출될 수 있고 개체들에게 전혀 좋은 환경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괜찮으시다면 빠르게 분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친칠라의 털 떡짐은 전혀 좋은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좀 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아, 이러면 정말 개체한테 안 좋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딱 봐도 그렇게 청결한 상태로는 또 보이지 않습니다. 아, 여기저기 털이 많이 껴있고, 아, 물때가 껴있는 모습을 보니까 음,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밑으로는 내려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지만 밑에는 뜬장이라서 아마 개체가 잘 가진 않을 거예요. 발 빠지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친칠라는 한 모낭에 수십 가닥의 모발이 나오는 초밀도 피모를 가지고 있으며 수분, 열에 매우 민감합니다. 특히 고온 다습 환경의 털떡짐은 열 스트레스, 피부병을 야기할 수 있으며 모래 목욕이 시급해 보였습니다. 추가적으로 이갈이를 하거나 수직으로 뛰어올 수 있는 구조도 함께 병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가면 올빼미도 있었는데 가면 올빼미는 야행성, 예민한 성향을 고려했을 때 개방형 환경, 과한 소음, 다양한 시선 노출이 정말 아쉬웠습니다. 거기다 위에 사랑앵무 사육장이 있어 사료가 떨어져 오염되는 환경도 위생, 정서 안정에 모두 불리해 보였습니다. 완전 차폐형 은신처, 조조도 영역, 소음 완충이 꼭 필요해 보였습니다. 추가적으로 여우, 돼지, 기니피그, 미어캣 등 종특이적인 행동을 끌어내는 환경 설계가 전반적으로 부족해 동물들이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굉장히 아쉽게 다가왔습니다. 각종에 맞춘 품바를 확대하여 행동 다양성을 높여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러면은 굳이 전시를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또 들긴 합니다. 아, 그냥 뭐 뒷공간이라던가 안 보이는 곳에 따로 격리시켜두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굳이 이런 모습을 전시시켜둘 필요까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저는 또 어느 정도 알기 때문에 아, 합사가 안 돼서 여기 왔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런 걸 전혀 모르시는 분들은 얘는 왜 이러겠지, 얘는 왜 이런 좋지 못한 사육장이 있지, 뜬장이 있지, 아 너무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아, 이런 공지를 미리 좀 해두시거나 아니면 아예 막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나주에 위치한 동물원 리뷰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동물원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께서도 각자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더욱 풍부한 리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보고 싶은 동물원, 가고 싶은 동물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시간 내어 꼭 방문 후 리뷰 영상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 다음 동물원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저희들 영상을 봐주시고 아, 댓글 남겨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컨텐츠, 더 사실적이고 한국 동물계를 좀 더 리뷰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봤는데 음, 여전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이번에는 그 아쉬웠던 점을 관리자님이 계셔 관리자님께 직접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만지기를 조금 더 제한하면 저는 또 좋지 않을까. 왜냐면 아이들이 만지는 거 좋아하거든요. 만지는 거 좋아하는데 내가 만지고 싶을 때 동물들을 만진다는 것 자체가 생명에 대한 그런 존엄성을 좀 낮추는 꼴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 제한해서 만지고 싶어도 못 만지는 게 생명이다 라는 그런 느낌으로.